더불어민주당이 한덕수 예비후보를 공직선거법상 허위사실 공표와 형법상 허위사실 적시 명예훼손 혐의로 서울지방경찰청에 고발했습니다. 한덕수 후보는 광주 민주화 운동을 광주 사태로 지칭하여 비판을 받자 이재명 후보도 이천십사 년 페이스북에서 광주 사태라는 표현을 썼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이재명 후보의 당시 광주 사태 표현은 국가폭력의 불법성을 전달하고자 인용한 것이었다는 게 더불어민주당 가짜뉴스 대응단의 설명입니다.
가짜뉴스 대응단 주요 대응 현황 보고드리겠습니다. 한덕수 후보 허위사실 공표 혐의 고발에 대한 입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한덕수 예비후보를 공직선거법상 허위사실 공표와 형법상 허위사실 적시 명예훼손 혐의로 서울지방경찰청에 고발하였습니다. 한덕수 후보는 광주 민주화운동을 광주 사태로 폄훼하는 것을 비판받자 이재명 후보도 이천십사 년 페이스북에서 광주 사태라고 표현을 썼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이재명 후보의 광주 사태 표현은 국가폭력의 불법성을 전달하고자 인용한 것입니다. 한덕수 후보는 대통령 선거에서 유리한 상황을 만들고 본인의 불리함과 왜곡된 역사 인식을 감추기 위해 이재명 후보의 발언을 왜곡한 허위 사실을 말한 겁니다.
더불어민주당 가짜뉴스 대응단은 일 일 브리핑을 통해 티비조선과 티비조선 인터넷판을 언론중재위원회에 제소했다고 밝혔습니다. 티비조선은 지난 오월 이일 더불어민주당 의원총회에서 백혜련, 김동아 의원이 최상목 전 부총리 탄핵안에 반대했다고 보도했습니다. 하지만 두 의원은 해당 보도 내용이 사실과 다르다며 탄핵에 반대한 적이 없다는 사실을 명확히 밝혔다는 게 민주당의 반론입니다.
티비조선은 지난 오월 이일 더불어민주당 의원총회에서 백혜련, 김동아 의원이 최상목 전 부총리 탄핵안에 반대했다고 보도하였습니다. 그러나 두 의원은 해당 보도 내용이 사실과 다르며 탄핵에 반대한 적이 없다고 명확히 밝혔습니다.
민주당 가짜뉴스 대응단은 또 뉴스원의 여론조사 왜곡 보도에도 적극적인 대응에 나서 뉴스원이 민주당의 이의제기 일부를 수용했다고 밝혔습니다. 뉴스원은 오월 칠일자 기사에서 이재명 오십 퍼센트 대 한덕수 플러스, 이준석 사십사 퍼센트, 오차범위 추격 유일한 조합이라는 제목으로 여론조사 결과를 보도하며 삼자 구도 가상대결을 질문한 결과임에도 불구하고 문항의 응답 결과를 재조합한 허위 사실로 유권자에게 영향을 미쳤다는 게 민주당 가짜뉴스 대응단의 지적입니다.
뉴스원 여론조사 왜곡 보도에 대한 대응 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뉴스원 오월 칠일자 기사에서 이재명 오십 퍼센트, 한덕수 플러스 이준석 사십사 퍼센트, 오차범위 추격 유일한 조합이라는 제목으로 여론조사 결과를 보도하며 삼자 구도 가상 대결을 질문한 결과임에도 불구하고 문항의 응답 결과를 재조, 재조합해 보도하였습니다. 특히 보수 후보 단일화 시 이준석 후보의 지지율이 모두 한덕수 후보에게 이전된다는 가정하에 이재명 후보를 오차 범위 내에서 추격할 수 있다는 식의 보도입니다. 이는 명백한 허위 사실입니다. 여론조사 지지율은 단순히 원 플러스 원, 투가 아닙니다. 지지율 단순 합산을 통해 보수 단일 후보가 마치 이재명 후보를 이길 수 있다는 식으로 보도한 것은 여론조사 기본 방식에 어긋나며 유권자들에게 잘못된 수치로 왜곡된 정보를 주려는 오도된 행위입니다. 다행히 언론사 측은 더불어민주당의 이의 제기를 일부 수용하였습니다. 여론조사 결과 보도는 유권자에게 큰 영향을 미친 만큼 언론이 보다 정확하고 책임 있는 자세로 보도해 주실 것을 다시 한번 당부드립니다.